흐르는 대로만 이렇게 잡아서 커트 좀 해주시고, 머리를 들고 난 다음에 우리가 보편적으로 커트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지간치기에서 앞으로 이렇게 내밀잖아요. 그럼 내밀면 그냥 내가 이렇게 자르는 과정이 있는데, 커트를 좀 더 매끄럽게 하기 위해서는 가위를 앞쪽으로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. 앞쪽으로. 그러면 내가 이 상태에서 여기 가마를 보면 가마가 이 상태에서 머리가 앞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잖아요. 그럼 앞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가마를 기점으로 해서 이 머리 상태 그대로 커트 해주는 게 가장 좋은 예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커트. 흘러가는 대로 커트. 그러면 매끄럽게 커트가 돼요.
어디 11월 7일 날 국회의사당 가요?
국회의사당을 간다고?
가냐고.
아니요. 왜요?
아, 새만금 어디 살려내놓으라고.
새만금 살려내라고요?
잼버리 때문에 망했어? 그거예요?
포항군에서 다 올라올 거야, 지금.
아,
윤석열이 잡아야 돼, 이 새끼.
누구요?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
일은 힘들게 하고 돈은 조금 주고 도둑놈 새끼들. 세금은.
거기 그만둬버리죠, 그래요.
누가?
거기를.
너 그만두면 어디 돈 있어?
아니, 그 월급도 조금뿐이 안 주고 불평만 있으면 그만두는 게 낫지.
어. 아, 그만 돈 있으면 가야지.
그만 가만히 있어요, 그냥.
아, 나 오세훈이한테 좀 얘기를 하라. 허락, 에?
입원하려고? 입원하려고?
아, 지금 허락 얘기했는데.
괜히 그렇게 하고 잘려.
아, 형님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? 아, 그럼 얘기 한번 해봐.
갑자기 잘린다니까.
자르기 전에 가야지. 서울시 계약직도 뭐 있을 거란 말이야.
그 다음에 보편적으로 골덴에서 커트를 할 때 좀 쉽게 하는 방법은 사이드하고 골덴까지 연결을 이렇게 시켜놓고 난 다음에, 이렇게 기술이 원만한 사람들은 이렇게는 저렇게는 쉽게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사이드하고서 골덴하고 연결시켜 놓고 커트하는 게 가장 편하고 좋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바로 뒤에 붙어서 바리깡을 해도 되고 가위로 해도 되고 상관없는데, 이 상태에서 머리를 가볍게 이렇게 흐르는 대로 이렇게 커트를 해주면서 모양을 만들어주면 커트가 쉽다. 기술적인 면에서 좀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라인을 지금 못 잡아서 지금 상당히 많이 고전할 거라고요. 그러니까 라인만 잡을 줄 알면 상당히 쉽죠, 커트.
자, 그 다음에 가서 이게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 백 포인트에서 내가 상고라고 하면 백 포인트 바로 밑에 부위에 이 라인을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면서 커트를 하면 편하다는 거죠. 일단 머리를 이렇게 다듬어 놓고 좀 다시 이제 바리깡으로 마무리 할 건데, 자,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. 근데 사장님은 상당히 뒤에가 이쪽과 이쪽이 굉장히 차이 많이 나네요. 그런 얘기 이제 많이 들었죠. 두상이 엄청나게 틀어져 있네.
아, 이제 몇 년을 하면서.
응? 아니, 촬영이니까 그렇게 얘기한다고 생각해야지. 그것도
아, 여기 생긴 지가 몇 년 됐어요?
좀 됐죠.
한 5년 됐어요?
응. 6년, 6년.
그럼 내 머리 6년을 했다는 거예요.
아니,
그럼 내 스타일을 다 알지.
그동안에는 관심이 크게 안 받는데 오늘따라 엄청나게 머리가 많이 차이 나네. 아, 이래서 커트를 하면은 좀 멋이 있을 때도 있지만은 보편적으로 없었던 것 같아요.
음.
요새는 대충 하는 거야. 이제는 신경을 써줬는데,
응.
이제는 대충 하는 거야.
아니, 그건 절대 아니고요.
그동안 대충 했다고. 아, 이거 어떻게 혼나겠다.
지금 촬영할 때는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
뭘 또, 깎아도 시간이 없다니까. 아, 일주일에 한 번 오니까.
이 라인대로 이렇게 모양 섹션대로 이렇게 해주면, 그러니까 바리깡을 밀 때 여기 한번 찍어봐요. 바리깡을 밀 때, 자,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섹션을 이렇게 탄단 말이에요. 사이드에다가 타고 나면 이 중심에 비례해서 이 귀 ear point 코너에서 여기다 섹션을 또 다시 한번 타준다고 이렇게 타주고 나면 이 선 따라서만 그대로 이 간격을 유지하면서 그대로만 커트해주면 가장 쉬운 방법이거든. 예를 들면 이 간격이 돼 있잖아. 그럼 여기서 이 간격을 몇 센치로 해야 되겠다 생각했으면 그 상태 그대로만 유지하면 커트가 쉬운 방법이에요. 똑같이 나가면서 똑같은 간격을 그대로 유지하면 근데 하다 보면 처음에는 이렇게 밀다가 그 다음에는 머리를 이렇게 약간 틀은 상태에서 밀어버리기 때문에 짧아지는 현상이 많다고.
음, 음.
그래서 커트가 좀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고, 근데 그 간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나가면 손님도 좋아하고, 손님도 이게 겉으로는 안 보이지만 느낌으로는 아, 내 머리 참 잘 자르고 있다 이 생각을 하신다고. 자, 이 상태에 머리도 마찬가지 가볍게 밀어서 해주고,
아, 이런 생각이.
이쪽도 마찬가지 같은 기법으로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러니까 보편적으로 이 밑에 라인을 먼저 커트하려고 하는 것보다도 이 중간에서 모양을 하나의 스타일을 틀을 잡고 커트를 하면 좀 더 쉽지 않을까. 그렇지만 이제 기술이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커트가 쉽게 쉽게 되지만 좀 미비할 때는 라인을 잡아서 커트하는 것이 가장 커트가 쉽게 나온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밑에 같은 경우는 3mm보다는 4mm가 좀 터치하기가 좀 편할 것 같아요. 4mm 정도 터치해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, 여기 구렛나루 있잖아요.
응.
구렛나루 어떻게 젊게 해드릴까요? 아니면 이렇게 나이 들게 해드릴까요?
아니, 토끼 해야지.
아, 젊게요? 그걸 좀 물어보고 해야 될 것 같아서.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그냥 지저분해.
안경을 많이 쓰시나 봐요? 안경.
그거 하루 종일 쓰지, 안경을.
아니, 안경 자국이 나 있네.
안 돼, 안경을. 허리가 녹으려고 그래, 그래. 아우.
허리요?
아,
그 회사에서 저기 안 해줘요?
아니.
허리, 녹용 같은 거 안 줘요? 하나씩?
뭐. 아, 쉬라니까 오늘 엄청,
아, 그게, 쉬라는 것이 녹용이구만.
농어촌 차 갖고 가려고, 참, 새끼 때문에, 아이씨, 차 갖고 가는데 안 가나, 아니, 힘들어서.
녹용 좀 드셔봤어요?
아, 먹어봤지. 왜 안 먹어? 지금도 먹어.
그 녹용, 어때요?
뭐, 그냥 그렇지. 있어. 금방 뭐, 병다는 거 있어. 안 아프고, 감기 안 걸리고, 그럼 됐지.
응. 아, 감기.
뭐, 다른 거 있어.
남자들이 뭔가 약을 이렇게 챙겨 먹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.
아, 있는 거 먹는 거요. 홍삼이고, 뭐, 홍삼 몇 개 쓰고.
사모님도 같이 드세요?
몰라, 먹는지 안 먹는지.
음,
관심 없으니까. 뭐.
이것도 마음 약해지는 소리신데. 요즘은 그 따님들이 전화도 별로 안 오는 것 같아요.
그냥 병원에 다 커.
벌써 또 이상해져 버렸어요. 또 가정이 또 한 집의 가정이 또 무너지게 생겼네.
무너진 소용없지. 뭐, 그냥 사는 거지. 뭐, 별거 있어?
근데 뉴스 나오게는 하지 마세요.
이렇게 나올 일이 없어.
MBC라든가 막 KBS 같은데 뉴스.
이동관이 그 새끼가 가가지고, 저, 엉뚱한, 뭐, 적당한, 뭐, 개인적인 사정인 걸 뭘 집을 전화하고, 테레비 내고 지랄하다 그랬고. 다 풀어져 버렸네. 한 번 자르니까. 에?
아, 이제 모양은
한 번 잘라버리니까 다 풀어져 버렸잖아, 이거.
아, 이거 머리 파마 조금 남아 있어요?
어. <laughs> 한 달에 한 번 잘라, 한 달에 한 번씩 하면 어떡해요. 두 달에 한 번 해야지. 다음 달에 해야지. <laughs> 시간도 없어, 지금 오늘. 힘들어 죽겠으니까 오늘 쉬어야 돼. 그래도,
아니, 사실은 이게 파마를 해도 파마가 아니 다 풀어지지 않는데 파마가 풀어져야 또 돈도 벌거든요.
다 풀어져 버렸어? 아, 그래도 두 달은 가야지.
근데 두 달까지는 좀 기본은 가죠. 현재까지는 좀 그래도
아니, 나 연예인도 아닌데 한 달에 한 번씩 하라고? 나보다 미쳤다고 그래요, 사람들이. 뭘 그렇게 갖고 다녀. 야, 그건 내 마음인데 뭘, 그거 더 상관이요?
그렇죠, 그렇죠.
아, 5,000원 좀 깡. 야, 5,000원짜리고 나 알아서 깎는 거는.
근데 그 사람들하고는 상대를 하지 말아야 돼. 그 사람들로 뭘,
오늘도 먹으러 가야 서천, 가자 했더니 먹으러 좀 유한 사람 먹고 오라 했더니, 이 새끼들.
예, 예.
알았어. 씨. 먹고 싶으면 먹고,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은 거 하는데, 딱 한 가지.